친구가 많다고 자기가 인맥 관리 잘했다고 착각 하지 말아요. 다 계산된 관계일 뿐. 어려울 때 몇 명이나 다가올까요? 내가 나를 아껴주는 게 더 중요하다고 봐요. 저도 혼자 있는 게 제일 편해요. 있으면 반갑고 없어도 편하고. 저는 혼자가 편합니다. 혼자서 음악 듣고, 혼자서 드라이브하고, 혼자서 산책하고, 혼자서 콘서트 가고, 혼자서 식사하고, 혼자서 하루를 보내도 행복합니다. 인간관계가 가장 힘든 것 같아요. 맹수는 무소의 뿔처럼 혼자 다니지요. 피라미들은 떼로 다니고요. 친구가 없으면 모자란 인성을 가진 것처럼 호도하는 문화에 모처럼 좋은 글입니다. 진정한 친구가 있으면 성공한 인생이란 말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자신과 친구할 수 있고 잘 관리할 수 있어야 행복한 삶인 것 같아요. 저도 친구가 없지만 잘 지내고 있어요. 자기 자신을 먼저 챙겨야 합니다. 어떤 관계든 올인하지 말아야 합니다. 올인하면 외로워집니다. 혼자 있을 줄 아는 사람이 같이 있을 줄 안다네요. 혼자여도 괜찮아. 친구가 많지 않아도 행복한 사람들의 다섯 가지 생각 습관. 소수의 깊은 관계, 다수의 얕은 관계. 어떤 것이 더 중요할까? 현대사회는 우리에게 인맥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많은 친구를 사귀고 넓은 인간관계를 유지해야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친구가 많지 않아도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기고 자신만의 가치관과 목표를 가지고 삶을 주도적으로 이끌어 나갑니다. 이 글에서는 친구가 많지 않아도 행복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다섯 가지 생각 습관을 살펴보고 그들의 삶에서 배울 수 있는 점들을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일. 자기 자신과의 관계를 중요시한다. 친구가 많지 않은 사람들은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 자신을 돌아보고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자기 자신과의 관계를 돈독히 합니다. 그들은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어떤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끊임없이 고민하고 탐구합니다. 사례 일. 혼자 여행을 즐기는 어씨. 어씨는 혼자 여행을 즐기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는 여행을 통해 새로운 문화를 경험하고 낯선 환경에서 자신을 시험하며 성장하는 기쁨을 느낍니다. 어씨는 혼자 여행을 하면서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어떤 경험을 통해 행복을 느끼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진정한 관계에 집중한다. 친구가 많지 않은 사람들은 양적인 관계보다는 질적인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들은 소수의 진정한 친구들과 깊이 있는 관계를 유지하며 서로에게 힘이 되어줍니다.
그들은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진솔함과 신뢰를 중요하게 생각하며 서로의 성장을 응원하고 지지합니다. 사례 이. 오랜 친구들과 깊은 우정을 나누는 B씨. B씨는 어린 시절부터 알고 지낸 친구들과 깊은 우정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삶을 공유하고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함께하며 서로에게 힘이 되어줍니다. B씨는 친구들과의 관계를 통해 진정한 행복과 안정감을 느낍니다. 삼. 자기만의 취미와 관심사를 갖는다. 친구가 많지 않은 사람들은 자신만의 취미와 관심사를 가지고 삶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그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새로운 것을 배우며 성장하는 기쁨을 느낍니다. 또한 취미 활동을 통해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을 만나고 새로운 관계를 형성하기도 합니다. 사례 삼. 독서를 통해 삶의 지혜를 얻는 씨씨. 씨씨는 독서를 통해 다양한 분야의 지식을 쌓고 삶의 지혜를 얻습니다. 그는 책을 읽으면서 자신을 돌아보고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을 넓히며 성장합니다. 씨씨는 독서 모임에 참여하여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교류하고 새로운 관계를 형성하기도 합니다. 사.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한다. 친구가 많지 않은 사람들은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며 삶의 어려움을 극복합니다. 그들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하며 성장합니다. 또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삶의 작은 행복들을 발견하며 만족감을 느낍니다. 사례 사. 긍정적인 마인드로 삶의 어려움을 극복하는 디씨. 디씨는 사업 실패라는 큰 어려움을 겪었지만 긍정적인 마인드를 잃지 않고 다시 일어섰습니다. 그는 실패를 통해 배운 교훈을 바탕으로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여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디씨는 긍정적인 마인드가 삶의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큰 힘이 된다고 믿습니다. 오. 자기 주도적인 삶을 살아간다. 친구가 많지 않은 사람들은 타인의 시선이나 기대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만의 가치관과 목표를 가지고 삶을 주도적으로 이끌어 나갑니다. 그들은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하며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하는 삶의 만족감을 느낍니다. 사례 오. 자신만의 꿈을 향해 나아가는 이씨. 이씨는 어릴 적부터 꿈꿔왔던 작가가 되기 위해 꾸준히 글을 쓰고 있습니다. 그는 주변 사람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자신만의 꿈을 향해 묵묵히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씨는 자신이 선택한 삶에 대한 확신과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론.
혼자여도 괜찮아. 당신은 충분히 행복할 수 있습니다. 친구가 많지 않아도 행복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다섯 가지 생각 습관을 통해 우리는 진정한 행복은 외부적인 요인보다는 내면의 성장과 자기 자신과의 관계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말고 자신을 돌아보고 사랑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진정한 관계에 집중하고 자신만의 취미와 관심사를 통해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 보세요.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고 자기 주도적인 삶을 살아가세요. 친구가 많지 않아도 당신은 충분히 행복할 수 있습니다. 혼자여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소중하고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전문가 코멘트. 행복은 외부적인 요인보다는 내면의 성장과 자기 자신과의 관계에서 비롯됩니다. 친구가 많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며 자기 주도적인 삶을 살아간다면 충분히 행복할 수 있습니다.